메디케. 아, 진짜. 괜히 내가 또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려와. 우리는 같이
메디카고 만든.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상 올리자.
저는
뭐야. 아, 모비님
야, 그럼 우리 다 같이 클로
또
그래.
할까?
시작하겠습니다.
아니야. 준서 이제 모비님 켰어. 너희 다 같이 하고 있어. 네.
자, 지금 한 분이 다 들어오셔야 된대요. 지금 한 분이 안 들어오시네요.
아, 일단 지금은 지성님, 포켓님, 준서님 있습니다.
나도
저는
그 도원님의 지금 업로드 관계상 지금은 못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도 클로 있어.
지금 한 분이 안 들어오시고 있네요.
야, 클로 있어, 클로.
아, 저 스피나는
나 아레나 7.
나도 아니야, 싫은데.
좀비고를 안 합니다.
저도 안 하는데 다운받으려고 했거든요.
집에.
근데 그냥 안 해요.
지금 이거
에라이, 내 화살이나 받아라. 에라이, 내 화살이나 받아라.
그냥 할까요?
우와!
스피너님.
예?
네.
아, 스피너님.
일단 저는 여기 나가서 딴 맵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우와, 거품이다, 거품. 거품이다. 거품이다.
잠시만요. 저도 나갈게요.
뜨링, 빰빠바바.
지성님 혼자서 하고 계세요. 아, 지성님도 나가고 계시네요.
저도 이제 저는 스토리 모드 딴 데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제 따로 떨어져서 하는 게 어떨까요? 네?
그렇게 하면 괜찮겠네요. 자, 네.
무슨 좀비야?
제가 지금, 제가 메딕입니다.
무슨 좀비야? 폭주.
얘들아, 잠시만.
네.
아, 방송 계속하고 있어. 너희 세 명은 여기 안에서 하고 있어. 우리는 밖에 가서 촬영하고.
저도요?
너 어차피 뭐 할 거 없잖아.
자, 네. 이렇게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이야기가 있네요.
너희 막 메시지 오지? 그거 메시지 필요 없어. 내가 방금 로그인해서 그래.
에라이, 난 클로로 한다.
네.
난 클로로 한다.
야, 영상 하다가 갑자기 때려치우는 게 어딨어. 준서랑
네, 저는 오늘, 여기 이것만 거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입니다.
자, 좀비 추격.
영상 취소할 거면 영상 취소하고.
끊고 할까 그랬는데.
아, 몰라.
야, 20장 후에.
얘들아, 일단 그거 한 10분 찍어야 돼.
와, 이분 잘하네요.
에이씨, 언제?
난 페카를 만렙 찍을 거기 때문에 줄 수 없다.
비밀친. 네가 메디컬 1렙이야?
나 채워야.
자, 체리 14님이 지금 뭐 어쩌고 저쩌고 하네요. 와, 지금 이분, 안 돼!
자. 아, 뿜버가 타이밍을 놓쳤군요.
자, 소럴님 잘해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아!
지금 두 분이 부상당하셨고요. 저는, 저도 이거 이제 자신이 없군요.
난감하네.
난감하네. 아, 부산!
자, 과연 여기 두 분이 과연 다 하실지를 모르겠습니다.
야, 이씨. 나 혼자 남았어. 야, 씨, 깜짝이야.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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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내 때문에 죽었어. 참, 비밀 친구님이 두 분이시네요.
과연, 안 되네요.
빼고 할까요? 저 이번엔 빼고 하겠습니다.
자, 재영이라고 님이 자, 지금 가시네요.
자, 빼거님이, 저는 이번엔 빼고 합니다.
자, 재영이라고 님. 자, 이제 곧 있으면 다 왔는 것 같은데요?
저기,
자, 일단 카페테리아로 거의 들어가신 것 같아요.
네. 네, 준서님 에피소드 1이시군요.
네, 저는
빨리 보이네?
자, 저는 에피2입니다.
백화의 힘이다.
아, 그래서요?
네.
저는 갑자기 좀 렉이 걸리네요.
네, 저는요.
아, 렉 짜증나는 렉. 아, 렉. 과연,
네, 렉 걸리겠다.
오,
아, 진짜 렉 걸리.
렉이 많이 걸려요, 이게.
이거 이렇게 업로드 신청해놓고
갑자기.
우와,
예, 갑자기 뭔가요, 뭔가요, 뭔가요?
아이!
뭔가요?
갑자기 기어다니는 놈이 나왔습니다.
자, 터뜨리겠습니다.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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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영이라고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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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얘들아, 방송 끝날 때 되면 끄고 15분 간격으로 끊어서 해야 돼.
네, 오, 재영이라고님, 와, 다행입니다.
15분까지밖에. 얘들아, 업로드하고 나서 나와서 보든지 아니면 나한테 전화해라.
저기요.
네, 자, 과연.
여러분, 그럼 저희는 나가서 촬영하고 오겠습니다.
아, 자, 오늘 졌습니다. 저는 오늘 졌습니다.
저는 여기 안에 있겠습니다.
저는 오늘 기권을 하겠습니다.
저는.
넌 아바이 구독했어?
가자,
아, 잠깐만. 준서형 충전기 좀.
피나.
네?
준서형 충전기 좀.
아, 여기 있어.
얘들아,
여기 있어.
가자, 피나.
아, 충전기.
나가자, 나가자.
전 여기서 그냥 있겠습니다.
여기.
죄송합니다.
왜? 아, 내가 열심히
아, 안에서 그냥 방송하시죠.
아,
아, 과연 이거 뭔가요?
밖에서 무슨 취재를 하고 있습니까?
재영? 아, 재영 맞네요, 재영이.
아, 나 좋은 게 있어.
아, 지금 재영님이 잘하시는 것
알려주세요.
알려주면 네가 화가 날 거야.
같네요.
그래서 네.
네? 자, 지금 메딕이 부상당해서 저 이제 파맨이랑 저만 남았는데, 이제 파맨이랑 저 대화만 남았는데,
똥이요. 저는
시끄러워, 헛소리.
이제 저희는 왠지 이거는 재영이라고 님이 너무 불리하신 것 같아요.
파맨이 잘해주시고 계시네요.
둘이 이렇게 따로따로 해?
네, 지금 따로따로 합니다.
야, 그럼 넌 지금 모빈이 안 켜져 있지?
아, 야, 빨리 막아.
오케이! 너 그러면 영상을 지금 못 찍고 있는 거야.
그러면 모비님 촬영은 어떻게 해요?
깔아야 돼. 뭘 깔아야 돼.
저는 안 할 거예요.
어떻게?
아, 여기서 그 슈퍼 좀비 나오는데.
지금 준서 혼자서 지금 영상 촬영하고 있는 거야.
나 갑니다.
그럼 빨리 나가서. 난 나간다.
야이씨, 아, 미쳤다.
난 나갔어.
네? 나 로켓 발사.
왜?
과연?
진짜, 아, 120을 했다.
오, 재영이라고님 진짜 잘하시네요.
<laughs>
이 필지는 왜 이렇게 안 좋아?
지구전으로는 불리할 것 같은데.
야, 그러면 도원아, 그러면 우리 마크하자, 우리 마크하자.
우리 베란다에 나가. 아니, 우리 베란다에 나갔어.
어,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어?
나가자.
지금 나가면 안 될 것 같은데.
거품 때문에.
아,
우와.
거품 어디? 거품 어디?
저기 의자하고 뭐 그런.
저기 뭐 저렇게 갑자기 웬.
헐, 거품.
나랑 신선전 할 사람.
저밖에 없음.
아, 갑자기 왜 이러시나요, 재영이라고님.
밖에 나가서 놀자.
그럴까?
그래, 나 그거 안 되잖아, 그러면. 야, 그러면 우리 마크 하자, 그럼. 차라리. 어디 생존전 하자.
어.
마크는 내가 안 돼.
생존기, 생존기.
마크 몇 명이 안 돼.
아, 그래.
나 충전이나 필요해.
세개 다 사야 돼. 너 깨지 마. 나 지금 영상 업로드하고 있어.
네.
얘들아, 나가자.
너 배그 캡처야?
응, 100억.
여러분, 그러면 준서님은 영상을
배거 체어맨이 공격력 더 좋아.
네.
제가
저는
오늘 영상
누구야?
다시.
끝내겠습니다.